온천도 아니고, 예, 물을 여기서 또 뿜기 시작을 했습니다. 들이대봐야지.
가온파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이번에는 무슨 하자냐고요? <laughs> 제가 하자 영상 많이 올리니까 다들 궁금하시죠? 하자 영상 올릴 때마다. 여기 보시면 야외 수전이 지금 보이죠? 이게 부동전이라는 걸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생각보다 지금 높이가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 느껴지시죠? 저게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일 미터 이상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만 사 년 이제 됐거든요. 그러니까 횟수로는 오 년 차인데 용케도 버텼다 싶은 생각이 들긴 한데, 예, 올 겨울에 조금 추웠다 보니까 드디어 터졌습니다. 예, 어떻게 물을 뿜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신기해서 일단 보여드리고 오늘 요거 수리 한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부동전 같은 경우는요, 요, 요거 있죠. 요 버튼, 이게 버튼이라 그러나? 요거를 누르면은 물이 쏙 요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물이 올라와요. 근데 원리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요거 이렇게 뽑아 놓으면 물이 쭉 내려가 갖고 겨울에도 얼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일 미터가 넘어요. 다른 집들은 요 정도로 해놨는데 저희 집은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올해 드디어 터졌습니다. 얘를 누르면 물소리 들리시죠? 지금 튼 데도 없는데 물이 어딘가로 지금 막 새는 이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로 새냐면 이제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어딘가로 얘가 물을 뿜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 한번 비춰주실래요? 아, 이거 소리 때문에. 예, 요로 지금 물을 뽕뽕뽕 뿜고 있죠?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숑. 여기서 이제 용솟음 치고, 자, 드디어 여기 말고 이쪽도 뿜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용천수가 지금 <laughs> 온천도 아니고, 예, 물을 여기서 또 뿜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땅바닥에서 이렇게 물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예, 요거 이제 빨리 수리 안 하면, 예, 뒷집에서 지금 이제 아랫집에서 물난리가 났다고 이제 또 민원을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오늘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리하는 모습 한번 보고 여러분들도 이게 얼마나 깊이 있게 박혔는지, 어느 정도 깊이면 이게 터지는지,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되면 셀프 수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거 설명 좀 한번 해줘봐요. 이게 지금 부동전이라면서요.
네.
이게 무슨 파지마?
파지마. 이게 분리형이에요, 분리형.
헐.
나중에 고장 나면은 요건 그대로 있고 요거만 빼서 가는 거예요.
네. 아하. 땅을 안 파고.
네. 그래서 파지마 부동전이라는 거예요.
그럼 맨 밑에, 밑에 뭔가를 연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딱 넣어서 딱 돌리면은 제가 딱 들어가요?
네. 네.
헐. 근데 어쨌든 이게 백이십, 아, 천이백?
네.
천이백짜리인데 부동전이 보통 천이백이 제일 긴 거예요?
아니, 이 미터도 있어요.
그럼 얘가 설마 이 미터짜리를 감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 미터짜리면 이렇게 흔들리지는 않죠.
아, 어, 과감하게 잘라주는. 근데 바닥이 진짜 허당이네.
물이 새서 흙이 주저앉은 거예요.
덜렁덜렁. 아, 제가 만드는 계량기 덮개. 헐, 헐. 진짜 한 사십 센티미터 묻혔겠네.
재보지는 마세요. 마음 아프니까 재보면.
들이대봐야지. 아, 진짜 딱, 딱 부동전 위치가 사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만 하면 되죠 뭐.
아, 원래, 원래 그래요? 진짜? 일 미터 아니고?
팔백.
세 배?
팔백.
팔, 아, 팔백 정도 묻는다고 보통?
우리는 가서 해주면은 사백 노출시켜줘요. 사백.
그러니까 천이백짜리 갖고 가서
네. 네.
팔백을 묶고 사백 노출시키고, 아니면 천오백짜리를 갖고 가서,
네. 일 미터 붙고 오백 노출시켜줘.
음,
우리 이거 가서 갈아주면 얼마 받는지 아세요?
얼마요?
다른 사람들은 뭐 이십만 원 출발.
아, 출발 이십만 원.
네. 왜 출발이라 그러냐면은
네. 네.
저기 있잖아요. 이 미장을 해줘야 되는 데도 있고.
그치.
네. 배관에 있는 거 빠져야지.
아, 부동전 안쪽으로 그거 묶어갖고 그냥 돌려주기만 하면은 얘가 부동전 밑으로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하기가 좋다.
네.
음.
이제 물 열어보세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놓고 그냥, 그냥 바로, 바로 연결하는구나. 헐, 잘 나온다.
이제 봐봐요. 이거를
이거를.
뒤에를 꽉 잠그고 앞에 열면은 배관에 있던 물이 스르르 빠질 거예요.
예. 예. 아래쪽으로?
네, 지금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서서서서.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배관에는 물이 꽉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외부로?
그럼 이제 겨울에 안 오는 거예요.
절로 나간다고?
아니요, 그냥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스며든다고.
호수 쪽으로? 아, 땅 쪽으로?
네. 자, 이제 안, 안 새는 거 확인했죠?
어떻게, 어떻게 그래? 잠깐, 잠깐만.
네.
예.
여기 보면은 구멍 뚫려 있죠?
예.
요게, 요거를 잠갔을 때
아, 저걸 잠그면,
앞에 꼭지를 열고 이걸 잠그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물이 저 구멍으로 해서 다 빠지는 거예요.
네. 음. 아, 요 구멍으로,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럼 얘도 지금 그런 시스템이라 요거를 내려주면 저 밑에까지 물이 싹 다 빠진다.
네, 똑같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얘가 어쨌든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어디서 터, 터지는 거야, 그럼?
네.
물이.
이거요? 이거는 이 속에서, 속에서 터진 거예요. 파이프에서.
이 파이프가 터진 거라고?
네.
그러면
네.
여기서 물이 여기서 다 뺐는데, 아까, 아까 어디야?
네. 네.
여기서 다 빼, 파이프 졌으면 물이 여기 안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야 되는데 호스를 꽂아놔 있었잖아요.
덜, 예, 예,
제가 왔을 때 호스를 꽂아 놓은 상태에서는 저 앞에 꼭지가 달려 있기 때문에 진공이 된단 말이에요.
예. 진공?
예.
호수 쪽에서 진공이 걸려서,
호스에 있는 물까지 이쪽으로 끌고 들어가면 다행인데 못 끌고 들어가는 거지.
아, 그래서 물이 남아 있을 수 있다.
남아 있으니까 얼어서 터진 거죠.
아, 이, 그래서 터질 수 있다.
네. 묻겠습니다.
네.
헐. 두 시간은 정상적으로 묻었을 때 얘기고, 그리고 우리 집은 낮게 묻었을 것 같아서 삼십 분을 예상했죠.
정상적일 때. 예. 예.
역시 딱 삼십 분 정도 만에 이제 안 터지겠죠? 겨울에는 그러면 이거 호스를 빼놓으면 되네?
예.
그럼 내 잘못인 거네.
그쵸. 뭐가 됐든 다 형님 잘못이에요. 가온파님 잘못입니다.
사십오 센티미터 이하로 묻은 업체를 선택한 것도 나고, 그죠?
예.
호스를 안 빼놓은 그것도 나고,
예.
가온파 잘못이었습니다.
In my heart, only one good thing I do it for love. Come into my heart, it's all for you. Everything I do to my love. All I know is you can be life is good. Baby, look into my eyes, so give love. Only one good thing. Only one good thing. I love you, love.
자, 이렇게 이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쁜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부동전을 쓰실 때는 꼭 겨울에는 요거를 물을 쭉 빼놓으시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되나요? <laughs> 예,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려서 물을 쭉 빼놓으시고, 결정적으로 아무리 얘가 깊게 묻혀 있어도 수도를 이렇게 연결한 거를 이걸 빼갖고 물을 안 빼주시면, 예, 여기서 진공이 걸려서 물이 백 퍼센트 다 안 빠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꼭 수도꼭지에 연결된 호스까지 다 빼주시면은, 예, 저 같은 이런 불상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천도 아니고, 예, 물을 여기서 또 뿜기 시작을 했습니다.
새벽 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